자, 그러면 롯데그룹은 어떤 대책을 갖고 있냐? 일단 롯데케미칼 문제에 대해서는 롯데케미칼이 지금 갖고 있는 예금만 이조 원이다. 그리고 당장 동원할 수 있는 유동성 자산이 사조 원 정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채를 조기 상환하는 상황이 생기더라도 문제 없다. 일단 이렇게 에, 시장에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오십육조 원의 부동산 중에서 어, 처분 가능한 건 팔겠다. 다음에 비핵심 계열사 처분하겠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내놓은, 내놓은 게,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게 국내 일 위의 렌터카 업체인 롯데렌탈, 이미 매각, 매각 작업에 들어갔고요. 다음에 롯데백화점이 부산에 갖고 있는, 어, 센텀시티점도 매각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재무구조를 개선을 하겠다. 그리고, 어, 바로 며칠 전에 롯데그룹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인사를 했어요. 무려 씨이오 스물한 명을 교체를 했고 임원 수를 무려 십삼 퍼센트를 감축을 했어요. 그래서 조직을 슬림화하고 생산성을 제고하겠다. 이런 식의 지금 대책을 가지고 시장을 안심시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장 발등에 불길이 떨어진 거는 롯데케미칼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열네 개 채권자들이 조기 상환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롯데그룹은 어떻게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느냐. 이달 십구일, 얼마 안 남았죠. 이달 십구일 날 채권자 집회를 열겠다. 그래서 열네 개 채권자들을 설득을 하겠다. 아, 우리, 예? 충분히 우리 갚을 수 있으니까 조기 상환 요구하지 말고 넘어가자. 롤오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채권자들을 설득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아니, 채권자들 입장에서 아니 최근 삼 년, 삼 년 이렇게 봤더니 특히 올해 뭐 거의 일조 원대의 영업 적자가 예상이 되고 롯데그룹의 뭐 지급보증 서준 거, 뭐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어떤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평가도 안 좋고, 아니 이게 과연 이조 사백오십억 우리가 빌려준 걸 갚을 능력이 돼? 여기에 대한 의구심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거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롯데그룹이 던진 게 뭐냐? 좋아, 그러면은 롯데월드타워 담보로 잡힐게. 은행에 담보로 잡-, 잡혀서 이조 사백오십억 은행에 보증을 쓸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롯데월드타워가 어떤 건물이죠? 신격호 롯데 창업주의 마지막 꿈이자 마지막 유산이죠. 롯데의 자존심, 롯데의 상징이라고 불리던 부동산이거든요. 건설하는데 무려 사조 이천억 원의 건설비가 들어갔고 지금 가치가 육조 원 이상일 걸로 지금, 어, 추정이 되는 롯데의 자존심을 던진 거예요.
나 이거 내놓겠다. 그만큼 롯데그룹이 지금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 롯데케미칼의 위기를 지금 벗어나지 않으면은 롯데그룹 전체의 유동성 위기로 번질 수도 있다라고 지금 사태를 심각하게 본다라는 어, 증빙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롯데그룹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롯데그룹이 조만간 유동성 위기에, 위기에 처하고 옛날의 대우그룹처럼 공중분해될 거다. 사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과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롯데그룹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점하는 화학과 유통 부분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석유화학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오 대 주력 수출 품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롯데케미칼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석유화학 회사들이 다 어려워요. 왜 그러냐? 글로벌 경기 침체로 석유화학 제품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중국이 석유화학 정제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가지고 이제 우리 턱밑까지 쫓아왔어요. 그런데 제품 가격은 너무 싸요. 우리나라와 비슷한 품질의 석유화학 제품을 훨씬 값싸게 대량 생산하고 있다. 다음에 중동 국가들이 옛날에는 그냥 원유만 뽑아가지고 수출을 했는데 이제 석유화학 정제 공장을 마구 짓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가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순차적으로 중동 국가들의 석유화학 정제 공장들이 완공이 되고 이제 대량 생산이 일어난다. 그래서 롯데케미칼을 비롯한 우리나라 석유화학 기업들이 지금 사면 초과의 위기에 놓여 있다. 미래가 결코 밝지 않다. 다음에 또 하나의 핵심 부분이 유통. 롯데백화점, 롯데마, 롯데마트, 롯데면세점 지금 다 상황이 안 좋아요. 아시겠지만은 오프라인 중심의 유통 채널이 온라인으로 옮겨갔어요. 롯데그룹은 대응이 너무 늦었죠. 이천이십 년에야 롯데온이라고 하는 이커머스 업체를 만들었는데 너무 늦었어요. 지금 누적 적자가 오천억이, 오천억 원이 넘어요. 롯데온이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롯데는 부채가 너무 많다. 주력, 주력 산업 두 가지, 화학과 유통 모두 지금 안 좋고 미래도 밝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그룹이 근본적인 해법을 속히 내놓아야 된다. 빨리 불필요한 부동산 매각하고 비핵심 자산 빨리 처분하고 조직 더 슬림화 해가지고 재무 구조를 안정적으로 가져가지 않으면은 진짜 위기가 올 수, 올 수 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고재학의 경제버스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